사랑의 손가락. 먼 옛날 깊은 산속에 아주 사이좋은 부부가 귀여운 딸아이와 같이 살고 있었어요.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외로운 산속이었지만 예쁜 아기와 부부는 도란도란 행복하게 지냈답니다. 어린 딸아이의 귀여운 재롱을 보는 것이 부부의 즐거움이었지요. 아가, 아버지 나무하러 다녀올게. 아빠, 나무 이만큼 해오세요. <laughs> 알았다. 다녀오세요, 여보. 아버지는 날마다 귀여운 딸아이를 생각하며 부지런히 나무를 하였고 어머니도 열심히 밭일을 하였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늘 웃음꽃이 피었던 오두막집에 큰 일이 생겼어요. 어느 날부터인가 아버지가 이름 모를 열병에 걸려 자리에 눕게 된 것이지요. 워낙 깊은 산골이어서 의원을 찾아갈 엄두도 나지 않고 약을 구하는 일도 쉽지 않았답니다. 여보, 이게 무슨 일이에요? 기운을 좀 차려보세요. 어머니는 산에서 약초를 개어 정성껏 다려 아버지께 드렸어요. 여보, 이것 좀 드세요. <laughs> 당신이 고생이 많구려. 난 괜찮으니 얼른 몸이 낫긴 하세요. 하지만 이런 어머니의 정성에도 아버지의 병은 점점 더 심해졌지 뭐예요. 결국 어느 날 아버지는 힘없이 눈을 감고 먼 곳으로 가버리고 말았답니다. 어머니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아버지를 다시 살려낼 수만 있다면 어떤 일이라도 기꺼이 할 수 있을 것 같았죠. 여보, 우리는 어찌 살라고 이렇게 가셨어요? <laughs> 슬피 울던 어머니에게 문득 어떤 생각이 스쳐갔어요. 아, 아 가만, 옛날에 그, 그런 이야기를 들은 것 같은데.
손가락을 깨물어 나오는 피를 금방 죽은 사람의 입에 흘려넣어주면 죽었던 사람이 살아난다는 이야기가 생각이 났답니다. 그런데 그게 정말일까? 아, 아니야. 무슨 일이라도 해봐야지. 어머니는 얼른 손가락을 꽉 깨물었어요. 손가락에서 빨간 피가 흘러나왔지요. 어머니는 얼른 아버지의 입에 손가락의 피를 방울방울 흘려 넣었답니다. 제발, 제발 이 사람 좀 살려주세요. 하나님, 부처님, 제발. 어머니의 정성 어린 사랑과 용기가 하늘을 감동시켰는지 마침내 기적이 일어났어요. 아버지의 감겼던 눈이 천천히 다시 뜨이는 것이었지요. 아버지는 마치 잠에서 금방 깨어난 사람처럼 말했답니다. 아, 내가 그만 깜빡 잠이 들었던 모양이구려. 이렇게 아버지는 기적같이 다시 살아났어요. 그동안 있었던 일을 아내에게 들은 아버지는 크게 감동했지요. 당신이 나를 살려주었구려. 고맙소, 여보. 산골 오두막집은 더 행복한 웃음소리가 들렸답니다. 하지만 누군가 그 웃음소리를 질투라도 한 것일까요? 이번에는 그만 어머니가 열병으로 앓아눕게 된 거예요. 아버지도 어머니의 치료를 위해 온갖 약초를 구해왔지만 소용이 없었죠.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내가 가서 의원을 모시고 와야겠어. 약초를 아무리 다려 먹여도 병이 낫지를 않자 아버지가 의원을 모셔오려고 집을 떠났어요. 하지만 워낙 먼 길이라 아버지가 떠난 사이 결국 어머니는 기어이 눈을 감고 말았답니다. 방 안에는 숨이 끊어진 어머니와 아직 철이 없어 아무것도 모르는 딸아이뿐이었어요. 딸은 가만히 누워있는 어머니가 잠이 든 것이라고만 생각했죠. 심심해진 딸아이는 자꾸 어머니를 불렀어요. 엄마, 엄마 일어나, 엄마, 엄마. 대답 없는 어머니의 몸을 흔들어 보던 딸아이는 울음을 터뜨렸답니다. 엄마, 아, 엄마.
다른 때 같으면 이렇게 울고 있으면 얼른 달려와 안아주었을 어머니가 가만히 있으니 딸아이는 더 서러워졌어요. 엄마! <laughs> 아빠! 아무 대답이 없는 어머니 대신 아버지가 보고 싶어진 딸아이는 아버지를 찾으러 엉금엉금 방문 앞으로 기어갔지요. 그리고 낑낑 방문을 밀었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불어오는 바람에 열린 방문이 쾅 닫히면서 딸아이의 손가락을 사정없이 찢고 말았지 뭐예요. 어찌나 아픈지 딸아이는 숨이 넘어가게 울어대며 누워있는 어머니에게로 기어갔어요. 손을 다치면 어머니가 입김으로 호호 불어주며 달래주던 생각이 났거든요. 딸아이는 피가 뚝뚝 흐르는 손가락을 어머니 입쪽으로 가져다 대며 말했죠. 엄마, 아파. 호호해줘, 엄마. 딸아이는 한 손으로 어머니의 입을 열고 피가 나는 손가락을 입안으로 밀어넣었어요. 아, 아야, 호호해줘. 딸아이의 손가락에 흐르던 피가 어머니의 입속으로 흘러들어갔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아이가 그토록 울어대도 아무 말이 없던 어머니가 조금씩 눈을 뜨기 시작했죠. 눈을 뜬 어머니가 딸을 올려다보며 말했답니다. 아이, 아가, 이런, 어디서 이렇게 손을 다쳤니? 호, 호 하자. 어머니는 딸을 안고 토닥여 주었어요. 마침 의원과 함께 흘레벌떡 돌아온 아버지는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이, 이, 여보, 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요? 당신 이 몸이 괜찮아졌어? 예, 이제 괜찮네요. 어허, 다행이요, 다행이야. 먼 길을 왔던 의원도 이렇게 말하며 다친 아이의 손가락을 치료해 주었지요. 그 후 세 가족은 오래도록 아무 일 없이 오순도순 잘 살았다고 합니다.